어, 그렇게 해서 아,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어, 엑셀 파일을 통해 가지고 급여 정보를 다 그 집계를 하면 그 나온 공제 금액들을 어, 매달 어, 그 다음 달 십오 일까지 씨알에이에다 납부를 하셔야 되고요. 어, 씨알에이 납부하실 때는 요 계정이 알피, 급여 계정은 알피라고 했잖아요. Payroll 알피 계정을 해서 어, 회사의 그 은행 계정을 통해서 어, 온라인으로 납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가끔 이제 스몰 비즈니스 경우에는 어, 요것을 매달 납부하는 게 이제 번거롭다고 어, 그 씨알에이는 보고 어, 좀 금액, 어, 소규모의 사업자인 경우에는 어, 삼 개월에 한 번씩 어, 그 납부하도록 해주는 게 있어요. 근데 이게 좋을 수도 있고 또 나쁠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삼 개월 단위로 하다 보니까 납부하는 것을 어, 어, 잊어버리는 경우가 간혹 많습니다. 삼 개월에 한 번 하다 보니까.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어, 한 번 놓치면은 그 납부할 금액이 이제 커지니까 그 납부하지 않는 거에 대한 벌과금 같은 것이 오히려 커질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그냥 매달 한 번씩 어, 정기적으로 어, 납부를 어, 하셔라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. 왜냐하면 세 달에 한 번씩 하다가 까먹으면 오히려 그 불이, 불이행된 금액이 커서 어, 벌과금이 더 오히려 어, 불어날 수가 있으니까 차라리 그러지 말고 그냥, 그냥 매달 정기적으로 해라 뭐 이렇게 저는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일 년치가 다 모이면 그거에 대한 T four 정보를 작성을 해서 T four slip을 작성해서 이제 직원에게 줘야 되는데 그게 어, 그 다음 연도 이월 말까지 하셔야 됩니다. 이월 말까지 직원에게 교부하고 그 씨알에이에다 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하면 최소 백 불부터 벌과금이 이제 산정이 돼서 올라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요 이월 내로 그, 그 T four slip을 발행을 꼭 하셔야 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납부를 하게 되면 그 씨알에이로부터 티디 세븐 에이라는 것이 옵니다. 아, 그래서 얼마를 그 매달 원천 징수를 했는지에 대한 것을 이제 그 저기 저, 어, 원천 징수 했는지를 어, 알려주는 그런 폼입니다. 그래서 티디 세븐 에이가 어, 보통 이제 우편으로 이제 집으로 오거나 아니면 이제 본인의 그 씨알에이 정보에 어, 피디에프 파일로 여기에 이제 어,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보시면 이제 회사명, 그다음에 문서 발행일자, 알피, 그리고 어, 만약에 이제 그 어, 그런 경우는 없는데 가끔씩 이제 추가 정보 자료를 요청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제 그런 요청 자료, 그리고 이제 어, 현재 어, 원천 징수 금액이 얼마가 이제 납부를 했는지 뭐 이런 사항들이 기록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 페이지에 보면 여러 가지 그 급여의 원천 징수 내역에 대한 상세한 설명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현재까지 납부한 원천 징수 누적액이 얼마인지 그런 자료도 있고요. 또 어떤 경우에는 이제 그 미납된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미납액에 대한 정보도 여기 되어 있고, 또 이제 가끔가다 이제 씨알에이 판단에 의해서 어떤 이제 변경 사항이라든지 또, 또 중요한 정보 사항이 있으면 요게 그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자료를 보면 이런 게 설명되어 있고요. 어, 또 이제 어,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모든 서식에는 그 어카운트 번호가 여기 적혀 있거든요. 여기 보면 이제 알피라고 되어 있죠. 알피는 항상 급여에 대한 항목이다. 그래서 요거는 급여에 대한 설명이구나. 요거는 항상 계정 과목 어, 이걸 보시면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다음에 이제 시간이 좀 많이 흘렀는데 좀 빨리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우리가 그 직원을 고용하신 회사의 경우에는 이러한 이제 T four slip을 어, 발행을 해야 되는데, T four slip은 뭐 어, 직장을 다녀보신 분들이라면 이제 당연히 요거 한 번씩은 다 받아보셨겠죠. 그리고 요거에 따라서 급여 신고도 하셨을 텐데, 어, 기본적으로 어, 일 번에는 이제 그 회사에 대한 정보가 여기 기록되어 있고, 어, 이 번 항목에는 이제 그 직원에 대한 정보, 그 다음에 삼 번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일 년치 급여, 어, 그 다음에 이제 공제 내역, 뭐 기본적으로 뭐 씨피피, 어, 이아이, 뭐 세금 이런 항목들이 여기 기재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급여를 제공했던 그 거-, 여기 회사의 주소 지역이겠죠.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뭐 사스카천으로 되어 있는데, 그래서 이러한 이제 고용된 지역에 대한 province도 기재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이제 티 포의 일반적인 어, 서류 양식이고요. 그 다음에 회사는 T four slip은 개별 직원에 대해서 주는 것이고, 그 T four slip을 모두 종합을 해서 어, 전체적인 그 금액을 합계해 가지고 어, 국세청에다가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T four summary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씨알에이에다가 보고하는 양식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일단 뭐 회사명이 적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요 두 번째 항목은 그 직원 수하고 직원 전체적인 그 티 포를 발행한 직원 수죠. 그 다음에 전체 급여, 총 급여액을 여기 기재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여섯 명에 되어 있는데 여섯 명에 대한 이제 모든 급여 금액을 기재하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이제 각 그 직원이 부담한 씨피피, 그 다음에 고용주가 부담한 씨피피, 마찬가지로 어, 직원이 부담한 이아이, 그리고 고용주가 부담한 이아이를 여기 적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직원이 부담한 전체 세금. 그렇게 되면 일 년 전체에 대한 공제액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요거가 여기 산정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년 동안 내가 납부한 그, 그 금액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? 어, 뭐 매달 십오 일씩 납부하는 그 금액이 이제 여기에 산정이 돼서 어, 위에 금액에서 아래 금액을 빼서 어, 만약에 어, 아, 요거네, 요거. 어, 여기 마이너스 이게 납부된 걸 빼면 만약에 이제 더 추가로 납부할 금액이 있다 그러면 요거를 빨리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. 어, 요거 이제 이월 말까지 반드시 납부를 해야 되는데, 원래 제대로 그 원천징수가 됐다면 요게 똑같아야죠. 그러니까 T four 신고하는 금액하고 우리가 그 십이 개월 동안 납부한 금액하고 이게 사실 정확해야 됩니다. 이게 정확히 관리가 됐다면 이게 똑같아서 추가로 납부할 게 없어요. 그래서 뭐 반올림 차이 뭐 그런 정도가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어, 이 금액의 크게 차이는 사실은 나오진 않아야겠죠. 그렇게 되는. 그리고 이게, 이게 또 환급액이 큰 것도 이상, 이상하게 생각합니다. 왜 그럼 사전에 왜 원천징수 이렇게 많이 했느냐, 그런 것을 또 물어봅니다. 나중에 이 환급액이 커지면. 그렇기 때문에 환급액이 나와도 안 좋고 추가 납부액이 나와도 둘 다 안 좋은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최대한 차이가 크지 않도록 평소에 관리가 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T four slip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맨 밑에는 이제 신고자의 그 서명란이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안 보이는데 이제 그런 것이 밑에 나와, 나와서 이렇게 신고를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PIER라고 해서 그 요거는 약간 그 뭐냐면 그 급여와 관련돼서 리뷰를 가끔씩 하는 그 리뷰 절차입니다. 그래서 어 정확한 명칭은 Pensionable Insurable Earnings Review라고 해가지고 어 기존의 그 어 납부한 금액이 정확한 그 정보는 그 씨알에이 모르기 때문에 좀 그걸 세부적으로 breakdown 해가지고 세부 정보에 대해서 좀 어, 어, 알려달라, 이제 그런 것이 아까 어, 그 통지서가 옵니다. 그렇게 되면은 그 원천징수액을 월 단위로 쪼개가지고 어, 그 나눠서 어, 해당 급여를 이제 기재하게 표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월 단위로 나눠서 어, 월 단위의 그 씨피피, 이아이 어, tax가 어떻게 되는지를 어, 별도로 이렇게 어, 기재해서 어, 어, 내게 하고, 왜 그러면 어, 그 공제 계산된 금액과 납부된 금액의 차이가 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을 해, 하도록 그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씨알에이도 자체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, 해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씨알에이 계산과 우리가 보고한 계산이 차이가 많이 나면 어, 이런 이제 그 리뷰 양식이 리뷰 서류가 올 수가 있고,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, 지나치게 환급액이 크다든지 어, 납부액이 크면 왜 그렇게 어, 차이가 나는지를 어, 설명을 어, 요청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것도 사실 그 사업자 입장에서 리뷰 레터를 받으면 이것도 사실 약간은 피곤한 항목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T four 신고할 때 정확히 그 신고 금액과 납부 금액이 차이가 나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하시는 게 일 차적으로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야 이런 리뷰 레터도 받지 않거든요. 괜히 이런 리뷰 레터 받으면 별로 기분은 좋지 않으니까 평소에 관리를 잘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